십일월 구일 화요일 국일제지가 오늘 화요일 시장에서의 백 원이 가격 조정이 나와서 사천백육십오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영상은 사천 원이 가든 삼천 원대도 가든 영상은 지속될 것이고요. 시장에서의 그래핀의 어떤 기업 활동, 그리고 그래핀이 일상생활에서의 다가옴, 그러한 부분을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때가 되면 주가는 시장에서 평가를 받을 것이고요. 오늘 시장에서를 보게 되면 두 가지의 좋은 소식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물론 어, 국일그래핀의 대면적 그래핀과는 달리 플레이크 그래핀의 기업들입니다. 그래핀은 점차적으로 시장에서 점차적으로 우리 일상생활로 점점점 다가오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공장 가동률이 최고치다, 이런 부분들. 크리스탈 신소재라고 해서 그래, 에, 플레이크 그래핀을 하는 그러한 어, 기업인데, 그래핀 생산 라인에 오늘 사십 세트의 추가 설치를 완료했다는 어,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크리스탈 신소재는 그래핀 생산 라인 사십 세트의 추가 설치를 완료했다고 오늘 밝혔고, 이로써 회사는 앞서 일 차로 설치한 삼십 세트에 더해 총 칠십 세트의 대규모 그래핀 생산 라인을 보유하게 되었다. 회사 측에 따르면 새로 설치된 생산 라인은 현재 시운전에 돌입을 했으며 다음 달 초 십이월이 되겠네요. 부터 본 생산을 시작한다는 것이 목표이고, 일 차 설치된 생산 라인은 이미 지난달 첫 수주 물량 일만 킬로그램에 대한 초도 물량 천오백 킬로그램 생산을 마쳐 납품을 완료했다. 현재 공장 가동률도 생산 능력 최대치를 유지하고 있다. 어, 몇 킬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플레이크 그래핀의 양이고요. 어, 점차적으로 이제 서서히 플레이크 그래핀부터 시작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점점점 다가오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어, 또한 국내 최초 그래핀의 기초 화장품의 런칭을 준비하는 어, 플로라 부케 오리지널 샴푸를 개발했다는 연구개발 성과에 따른 제품 출시가 임박한다는 그러한 에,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충북 메디코스메틱 연구센터 연구기획을 총괄하는 김정환 교수는 연구 결과물을 활용해 참여기업인 주식회사 에이치비나인은 국내에서 선도적으로 약물 전달 안정성, 피부 흡수율 개선, 몸 밖으로의 배출 용이 등 그래핀만의 장점을 기반으로 국내 최초 그래핀 기초 화장품을 개발해 런칭을 준비하고 있고, 일부의 이제 가루로 된 그래핀을 섞어서 이렇게 화장품을 만들게 돼서 연구를 물론 임상이나 여러 부분을 거쳤겠죠. 테남 어, 메디콜스 주식회사는 밀크 바오밥 브랜드의 개발 소재를 어, 그래핀 소재를 적용해서 효과적인 두피 노폐물 제거, 손상된 모발에 영양과 윤기를 부여하는 플로라 부케 오리지널 샴푸를 개발했다. 가루로 된 것을 토대로 해서 일부의 어느 정도를 섞어서 건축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강도가 강해질 것이고, 어, 그리고 염색약에 일부 들어가서 화장품 모든 이제 그래서 어, wonder material, 꿈의 소재라고 그러죠. 우리가 일단은 어, 일상생활 속으로 플레이크 그래핀 진입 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은 음, 플레이크 그래핀에서 어, 진행이 되고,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첨산, 첨단 소재에서 전극 또는 디스플레이, 배리어 이런 부분에 이제 대면적 그래핀 향후 음, 개인적으로는 삼 년 정도를 지나가게 되면 반도체에 적용하는 음, 어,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포밍이나 프로듀싱에 대한 국내 미국을 특허를 모두 어, 특허 등록이 되면서 어, 도약의 준비가 완료가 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밀크 바오밥 브랜드는 해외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으며 매출은 연 이백육십억 원에 달하고 해당 개발 제품 또한 출시 후에 첫해 십억 원 이상의 실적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어, 이제 대면적 그래핀도 서서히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을 그러할 날이 이제, 어, 어, 다가오지 않나, 아니면 진행이 될 수도 있지만 아직은 이제 밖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겠고요. 기술적으로 본다라면 오늘 국일제지는 칠십일만 주 전일 거래량의 팔십 퍼센트 정도, 오늘은 백 원이 빠진 이 점 삼사 퍼센트 사천백육십오 원에, 기술적으로 일봉상에서 보면 최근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에 가장 저점인 세 번의 형성이 됐는데, 에, 이것이 지난해 삼월, 어, 코로나의 가장 저점 삼천팔백 원 정도 한번 도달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음, 그랬었고요. 어, 그리고 올 이월, 삼월 사천백 원대, 어, 이번에 다시 가장 저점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 현재 위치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주봉을 보더라도 가장 주봉상에서 기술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 이렇게 파란 물웅덩이가 언제 있었냐면은 이천십칠 년도 대략 일, 이, 삼, 사 년 만에 나타나는 주봉상에서의 가장, 어, 그라운드 과매도 영역에 현재 주가의 위치는 있습니다. 어, 어, 기술적 반등도 어느 정도 나올 법도 하지만, 어, 우리는 일단 그러한 기대감을 저는 접고 싶고요. 회사에서의 의미 있는 결과가, 어, 나올 시기, 그것이 언제인지는 정확히 모르겠고, 어, 그래서 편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월봉의 모습을 보더라도 이천십칠 년 이후에 가장, 어, 모멘텀의 알에스아이 이러한 지수표들 보건대 가장 저점인 월봉의 모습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여기에, 에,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이죠. 구글과의, 에, 시연의 이후 현재는 사천 원대는 잘 지켜지고 있는 그러한 기술적인 문제이고, 어, 지난 일 년 반 정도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오늘 공매도와 대차를 또 살펴를 보게 되면요. 오늘 공매도는 삼만 삼천이백사십칠 주가 또 여전히 공매도는 끊임없이 잘 진행되고 있고요. 평균가는 사천백구십사 원으로 삼만 삼천이백사십칠 주가 됐습니다. 오늘, 어, 오늘은 또 간만에 대차가 없었고 상환만 이만 육천오백육십팔 주가 있고요. 현재 대차 잔고는 천삼백구십구만 이천칠백사십이 주, 어, 대략 천사백만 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디어 오늘 신용시장이 삼 퍼센트대로 들어왔습니다. 삼 점 구육 퍼센트. 지난 금요일에 투매가 나왔음을 저는 인지하고 있었고요. 어, 그때 현재 십일월 팔일에 오늘 팔만 삼천육백오십구 주가 또 투매에 나오면서 잔고율이 삼 점 구육 퍼센트. 어, 신용잔고가 삼 퍼센트대는 정말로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를 볼까요? 대단히 오랜 동안 되었던 것 같은데 이 년 만에 삼 퍼센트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기다림에 지치고, 어, 여기에 잔고 대비를 보게 되면 꾸준하게 상환이 되고 있죠. 오늘은 팔만 삼천육백오십구 주, 음, 신용잔고도 삼 퍼센트대, 외국인 보유 잔고는 이 점 삼일, 이백구십오만 주. 오늘은 장중으로 십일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십일만 육천구백칠십육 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최근에 제이피모건인가요? 신한금융을 통해 가지고 이 들어온 모습이 또 고스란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매도 상위의 잔고가 엔에이치투자증권이 구만 이천 주가 나왔네요. 어, 신한금융은 샀다 팔았다 롤링을 하면서 공매도 세력과 함께 주가를 내리려고 하는 그러한 의도가 보여지죠. 음, 잘 알아서 하면 될 것 같고, 우리는 현재 팩트만 믿고 이렇게 우리가 하는 것은 어, 진정한 팩트를 가지고 보는 것이고요. 시장에서 아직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어, 롤링을 하고 있는 그러한 공매도 세력을 어, 모습이고, 음, 향후에는 어떤 결과가 보여질지, 저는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국일제지는 음, 주가의 방향성보다는 현재 공매도 세력과 시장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자체가 즐겁습니다. 이들의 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이들의 움직임은 과연 어떻게 될까, 그것이 에, 궁금할 뿐입니다. 오늘 장중 수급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외국인은 오늘 십일만 육천구백칠십사 주가 고스란히 매도로 잡히면서 이백구십만 주의 외국인 잔고고요. 오늘 또 알뜰히 또 모아서 법인체에서 만 구천팔백구십칠 주를 또 내던졌습니다. 사모펀드도 한번 보면 없고요. 어, 이제는 외국인과 공매 세력, 사모, 어, 기타 법인도 이 정도를 팔았었고, 연기금은 그렇게 아직은 많이 팔지는 않았죠. 어, 십몇만 주 어느 정도를 사서 사고팔고를 하면서, 어, 연기금도 어느 정도 십만 주 정도는 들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기관 투자가는 관여가 없고, 어, 현재 외국인 정도 공매 세력, 어, 그리고 나머지 개인들의 에, 주머니 속으로, 어, 물량은 빨려들고 있는 그러한, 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어, 월봉의 모습도 잠시 한번 봤었고요. 이제 분봉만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모습은 어땠는가를 한번을 보게 되면, 어, 거래량이 파란색으로 많이 있는 것으로 봐서는 오늘은 여러가지 실망과 함께 이렇게 매물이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과 색깔로는 같게 봤는데요. 어, 사 일도 파란 거래량들이 상당히 많죠. 많이 많이 팔고 있다. 음, 저점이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기다림에 지치는, 어, 저도 삼십 개월이지만 지치지 않는다라면 거짓이고요. 어, 그러나 기술력을 믿고, 어, 기다려보는 중입니다.
어, 힘내시기를 바라고요. 여전히 사천백육십오 원대 있고, 어, 과연 이것이 올해가 나올지 내년에 나올지는 아무리 징징대고 회사에서 이렇게 대표에게 전화 달라 이렇게 말해도 짜증까지만 내고, 그럼에도 저는 간간히 열심히 통화를 해서, 어, 주주의, 에, 저는 주주로서 당연한 의무이기도 하고요. 음, 대표님의 적당한 이러한 요구를 지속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런 현재 주가에서는 팔지 않겠습니다. 어, 어제에 비교해서 에코프로비엠은 지속적으로 되는데 오늘도 십 퍼센트나 이렇게 올라왔더라고요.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음, 이천십구 년도만 하더라도 사, 오만 원이었던 것이 현재는 오십오만 칠천 원에 해당이 됩니다. 아, 시가총액은, 음, 십이조 원에 해당이 되고요. 아, 국일제지 시가총액은 오천삼백억대. 아, 대면적 그래핀의 비전사 방식의 시장 규모는 오백조가 현재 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저는 나중에 에, 코스닥 시장에서의 큰 의미 있는 시가총액으로 상위 수준의 국일제지가 위치할 거라고 믿어가면서 어, 지금은 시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리가 나올 정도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저와 같이 이렇게 어, 다른 많은 분들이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써더라 쳐보고 천, 음, 천전천패라 이렇게, 이런 주식을 하느니 천전천패다 이렇게 되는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어, 나타내겠네요. 어쨌든 어려운 장, 음, 국일제지 주주분들 힘내시기를 바라고, 저와 같은 생각만 하시는 분들께서만 같이 협력하면서 교류하면서 투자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떠날 분은 떠나시고, 어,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